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4분 5열 이 말 다들 아시죠? 이게 원래 전국책에 나오는 말인데요. 문자 그대로 해석을 하면은 4분, 넷으로 나뉘고 5열, 다섯으로 찢어진다 이런 뜻입니다. 4분 5열, 갈갈이 찢긴다 이런 것이지요. 더불어민주당이 총선을 앞두고 그 더불어민주당의 그 특성상 이리저리 나뉘고 찢기고 갈릴 것이다. 이런 얘기를 사실은 이미 2, 3년 전부터 여러 사람이 얘기를 해왔습니다. 박지원 전 국정원장께서도 그런 얘기를 많이 했어요. 반드시 분당의 홍역을 치르게 될 것이다. 이런 예측을 했는데 그분이 예측했던 것보다 더 심각하게 지금 사실은 더불어민주당이 지금 갈라지고 찢어지고 하는 모양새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것은 처음에는 그 원칙과 상식이라는, 그러니까 당내의 어떤 양심적인 목소리, 소장파의 목소리, 이제 이런 것들이 쭉 계속 울림이 있었는데, 그래서 거기 4인방 있잖아요. 윤영찬, 조응천, 이원욱, 그다음에 김종민 이런 이제 4인방 결국은 탈당을 했고 또 이제 이리저리 또 갈 길들을 가고 이러는 모양새인데, 그리고 이제 이낙연 전 대표, 그러니까 이재명과 마지막까지 이 당 후보가 누가 되느냐를 가지고 경쟁을 벌였던 이낙연, 결국은 함께할 수 없을 것이다. 이낙연과 이재명, 이재명과 이낙연 너무나 다른 사람이다. 정치적 태생의 그 배경도 다르고, 그 다음에 정치를 해오면서 본인들이 보였던 색깔, 그 다음에 국정 철학 이런 것도 너무나 다른 스타일이기 때문에 결코 한 배로 노를 저을 수 없을 것이다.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역시 이낙연 떨어져 나갔습니다. 그래서 원래 더불어민주당이 있으면서 이재명의 뒷배를 봐주는 사람은 이해찬밖에 없습니다. 이해찬은 사실은 이재명을 수렴청정 하다시피 하고 있는 그런 사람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지요. 이제 이런 상황인데, 그래서 지금까지는 이제 눈에 보이는 그런 갈등들이 다 어느 정도 찢어져 나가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그래서 이제 원칙과 상식 나갔죠. 이상민 의원 단독으로 또 나가서 국민의힘에 입당을 했지요. 이제 그리고 지금 이런저런 상황이 일단락 되는가 싶었는데 드디어 친명, 친문이 임종석 그 문재인 정부 때 청와대 비서실장 이 사람의 출마 여부, 중성동갑, 이제 이걸 두고 지금 크게 또 해여름이 나고 있는데, 표면적으로는 윤정권 탄생에 관한 책임론, 뭐 말은 이렇게 합니다만은 아무튼 뭐 그런 얘기도 가능하지요. 그런데 그 내막은 역시 권력다툼, 문재인이 이 그 자기 세력을 구성하고 있었던 그 사람들, 문재인 청와대에서 한자리를 차지하고 있었던 사람들하고 반대로 그런 이력이 없는 친명계 사람들과의 한판 승부, 이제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제 그래서 그걸 어떻게든 시비를 붙어야 되는데 그 시비를 붙는 게 바로 윤정권 탄생 책임론이다. 이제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것이 점입 가경이다. 친문에서는 지금 이재명 너 한 번만 더 그러면은 큰일 날 줄 알아. 이렇게 당신이 지금 이런 사태 직접 정리해. 이렇게 이제 압박을 하고 있습니다. 내용 보겠습니다. 이 일을 촉발시킨 사람은 임혁백 공천관리위원장입니다. 그런데 이분이 자기 혼자서 이런 일을 지금 이렇게 불을 떼고 있을까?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이분이 이런 얘기를 꺼내서 지금 커다랗게 큰 파장을 일으키고 있는데 이분 뒤에는 친명계가 있다. 또는 이재명이 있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윤석열 정권 탄생 책임론 이건데요. 아니, 이게 말이죠. 윤석열 정권을 선택한 거는 국민이죠. 국민이죠. 그리고 이제 그것을 책임을 더불어민주당 내부에서 따진다면 그건 이재명이죠. 이재명이 그 대통령 후보였기 때문에. 이건 너무나 단순하고 간단한 겁니다. 그런데 지금 임혁백을 비롯한 친명계에서는 문재인이 윤석열을 검찰총장에 임명했지 않느냐. 그래서 윤석열이 대선 후보까지 됐지 않았느냐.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건 정말 우물가에서 숭늉 찾나요? 이거는 전혀 사리가 맞지 않는 얘기인 겁니다. 그러한 윤석열을 키우고 그런 윤석열을 결국은 국민의 선택을 받도록 만든 사람은 결국은 이재명인 겁니다. 우리가 이런 얘기가 좀 헷갈릴 수도 있는데 그럴 경우에는 대입을 해보면 압니다. 만약 이재명이 아니고 이낙연이 민주당의 대선 후보였다면 그렇다면은 윤석열 후보가 패배했을 가능성이 높다. 이런 얘기가 가능한 거거든요. 거기에서 그러니까 그때 대통령 선거 때 2022년 대통령 선거가 치러졌을 때 더불어민주당 후보 또는 더불어민주당의 여러 가지 상황을 총체적으로 따져본다면 더불어민주당이 어떻게 해야 정권을 재창출할 수 있었을까? 후보가 이재명이 아니었으면 됐을 거야. 이런 얘기가 가장 설득력이 있는 겁니다. 그런데 아무튼 이제 그런 얘기는 굉장히 원론적인 얘기고 지금 표면적으로 불거진 것은 임종석 문재인 정권 첫 청와대 비서실장 이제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임종석이 총선 출마를 한 것을 두고 계속해서 지금 친명계 쪽에서 시비를 붙자 친문계 뭐라고 했느냐? 이재명이 직접 나서서 정리하라. 이제 그런 겁니다. 임종석 실장이 페이스북에 이렇게 말했어요. 당의 지도부와 당직자, 이재명 대표를 보좌하는 분들께 부탁드린다. 여기서 더 가면 친명이든 친문이든 당원과 국민들께 용서받지 못할 것이다. 이제 이것은 당원과 국민들께 뭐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친문이 떨어져 나갈 수도 있다. 이번 총선 국면에서 친문 쪽에 있는 사람들이 떨어져 나갈 수도 있다. 이 이야기에 대한 1차적 경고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친낙계, 그 이낙연의 1차 분열이 있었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친문 2차 분열이 있을 것이다. 이런 얘기라고 저는 보는 겁니다. 친명은 그러면 이런 사태가 벌어질 줄 몰랐느냐? 알고 있었다고 저는 봅니다. 친명도 알고 있었지만은 친명 입장에서는 자, 친낙계 네 발로 나갔어. 네가 스스로 원해서 나갔어. 우리는 끝까지 옷소매 붙잡았어. 이렇게 해서 친낙계 보내고, 그 다음엔 친문계, 이번에도 우리는 붙잡았어. 그런데 당신들이 떨어져 나간 거야. 라고 해서 보내고, 그래서 친명만 남아가지고 똘똘 뭉쳐서 이제 이재명을 옹위하는 결사옹위 스크럼 친명계 정당을 만들려고 하는 것이 아니냐, 이런 생각까지 들 정도인 겁니다. 임종석은 뭐라고 했느냐? 이재명 대표와 문재인 전 대통령의 양산회동을 훼손해서는 안 된다 그랬는데요. 저는 이렇게 봅니다. 이재명이 그 광주에 가서 선거제를 이제 그 준연동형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다 이런 얘기를 하기 전날 그 양산에 가서 문재인 전 대통령하고 점심 먹고 뭐 사진 찍고 그랬잖아요. 그때 도대체 무슨 얘기를 했느냐? 그때 어쩌면 그 뭐 준연동형 선거제를 선택을 하라 이런 얘기를 들었다는 그런 해석들이 있었는데 바로 이 문제입니다. 그때 친명계와 친문계에 관한 얘기가 나왔을 가능성이 높고요. 그때 둘이서 나눈 얘기는 그렇습니다. 문재인이 이재명한테 우리 친문계 손대지 마, 이런 부탁을 했을 수가 있고, 만약 계속해서 그렇게 나오면 친문도 생각이 있다, 뭐 이런 얘기가 오갔을 가능성이 있다고 저는 봅니다. 아무튼 이제 이게 임종석 얘기입니다. 이재명과 문재인 양산 회동을 훼손하지 말라. 4.10 총선 승리를 시대 소명으로 규정하고 통합의 중요성을 강조했다 했는데, 저는 뭐 이 말 거의 안 믿고요. 속 사정은 그랬을 것이다. 결국은 준연동제 그거 얘기하고 친문의 지분에 대해서 보장을 하라, 그런 얘기가 오갔을 것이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이제 그때 문재인이 뭐 명문정당, 이재명을 앞세워서 이재명의 명자, 문재인의 문자, 그래서 명문정당 이런 말을 했다는데 명문이 아니라 문명이라고 하고 싶었겠지요. 그런데 아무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임혁백이 말이죠. 임혁백 공관위원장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본의 아니게 윤석열 검찰 정권 탄생의 원인을 제공하신 분들 역시 책임 있는 자세를 보여주시기 바란다. 말은 이렇게 점잖게 했지만 임종석 물러가라. 임종석 너 출마하지 마라. 이런 뜻입니다. 출마하려면 탈당해. 그래서 무소속으로 출마해. 그런 뜻이 여기 있는 겁니다. 그런데 예비 후보로 이미 신청을 했기 때문에 탈당도 못합니다. 탈당해서 무소속이 되는 순간 우리 선거법에 따르면 출마할 수 없습니다. 무소속으로 생각이 있었다면 예비 후보 신청을 하지 말았어야 합니다. 예비 후보는 중앙선관위에 이미 등록돼 있습니다. 따라서 이제 임종석도 물러날 데가 없는 겁니다. 어떻게든 아무튼 더불어민주당 내부에서 이 경선을 통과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임혁백이 물러나라 이제 그러고 있는 겁니다. 중성동갑 이제 임종석 전 비서실장, 지금부터 단결은 필승이고 분열은 필패다. <laughs> 이런 얘기 누군들 못해요. 그러나 희말이 없는 얘기죠.
치유와 통합의 큰 길을 가주시길 바란다. 그랬습니다. 자, 뭐 그런데 아무튼 이제 그 임혁백 공관위원장 언급이 구체적으로 사람 이름을 언급한 것이 아니어서 아무튼 총선을 앞두고 4분 5열 이 분열만 가속화한 것 아니냐. 차라리 그냥 이름을 꼭 찍어서 얘기를 해라. 임종석 나오지 마라. 뭐 노영민 나오지 마라. 이런 식으로. 고민정 너도 나오지 마라. 그런데 아무튼 이런 것들이 다 임혁백 본인이 이렇게 자기 발전을 하고 있겠느냐. 아니다. 뒤에는 이재명이 있다. 이재명이 책임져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겁니다. 이재명이 직접 나서서 이 문제 정리해야 한다. 이런 얘기가 친문계에서부터 나오죠. 고민정이 BBS 라디오 이재명 대표도 본인이 한 말에 대해 책임지려는 노력을 많이 하신다. 이제 이러면서 슬쩍 이재명은 일단 접어주고 들어갑니다. 그러면서 주위 사람이 뭐라고 하든 본인께서 명문 정당과 용광로 정치를 말씀하신 만큼 지금 이 사안을 정리할 수 있는 건 이재명 본인 대표밖에 안 계신다. 좀 정리를 해 주셨으면 좋겠다. 이러는 건데요. 이 말을 저보고 해석하라 하면 임혁백 뒤에 숨어서 혹은 그 친문계 좌장 정성호 뒤에 숨어서 자꾸만 책임지라. 윤석열 정권 창출에 책임져라. 이렇게 얘기하지 말고 앞장서서 정리를 좀 해달라. 이제 이러는 건데 절대 그런 일 없을 겁니다. 절대 그런 일 없을 겁니다. 네. 문재인 정부 때 청와대 국정상황실장 윤건영 MBC 라디오에서 당 지도부가 나서서 정리해야 되는 것이다. 정성호가 얘기할 것도 아니고 임혁백 공관위원장이 얘기할 것도 아니다. 당 지도부가 나서라. 이재명이 나서라. 이런 뜻입니다. 총선이란 건 우리가 모을 수 있는 모든 힘을 하나로 모아내는 게 우선인데 힘이 잘 모이지 않지 않냐. 그런데 왜 그걸 보고 두는 것이냐. 야당 힘은 단결과 단합이다. 그걸 해치는 말이 나오면 부분적으로 이건 잘못된 거다 라고 하든지 정리를 해야 된다. 이제 이런 건데요. 이거는 뭐 여러 가지 해석이 가능한데 일단 여기에서는 임종석 나오지 말라고 하는 것은 8월 전당대회 총선이 이기든 지든 8월 달에 이제 더불어민주당은 그 이재명